오야르겐 알아두면 언젠가 쓸모있는 모든 것의 리뷰 아담스 아답터의 캡틴 아담입니다. 원래 십 년 전까지는 앱등이었다가 갤럭시로 갈아탄 다음 쭉 갤럭시만, 즉 안드로이드만을 사용해왔습니다. 아이폰의 빠릇빠릇함이 좋기는 하지만은 안드로이드의 엄청난 편의성을 놓칠 수가 없었지요. 그러다가 아이폰 에스이 투라고 갤럭시 에이 오십보다도 저렴한데도 엄청난 녀석이라고 해서 한번 큰맘 먹고 질러봤습니다. 이 멍청한 놈이 비닐을 반대로 뜯고 있네요. <laughs> 언박싱은 뭐 식상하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드디어 아이폰 에스이 투입니다. 최근 계속 큰 폰만 쓰다가 내 품에 쏙 들어오는 여친 마냥 한 손에 쏙 잡히네요. 하지만 아쉽게도 내 품에 쏙 들어오는 여친은 없습니다. 바보 같은 게 터치를 해서 넘겨야 하는데 전세계 인사를 다 보고 있었습니다. 앱등이가 아니라 앱니니가 되어버린 시점이네요. 음, 누가 카던데 아이폰의 감성은 생폰으로 써야 한다. 하지만 저는 폰이 오기 전에 강화유리랑 하이브리드 케이스까지 다 준비를 <laughs> 했습니다. 쫄보라서. 무선 충전 되고요. 무선 충전 됩니다. 오, 오십만 원도 안 하는데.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와 비교를 했습니다. 확실히 화면은 무지하게 작습니다. 차이가 너무 나요. 제가 안 그래도 오타가 심한데 오타가 더 심해졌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자주 사용하던 백 버튼이 없어졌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백 버튼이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백 버튼보다 더 좋은 옆으로 밀기 기능이 있더라고요. 오, 이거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물론 갤럭시에서도 이거만큼 좋은 기능을 쓰고 있습니다. 갤럭시 같은 경우는 One Hand Operation Plus라는 앱이 있습니다. 그 앱으로 저렇게 옆으로 밀어서 뒤로 가기가 되고요. 그리고 대각선 밑으로 홈 버튼 기능까지 아이폰보다 음, 더 좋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깜짝 놀랬던 게 카카오톡에서 정말 편한 키워드 알람 기능이 있는데 그 알람 기능이 없다고 합니다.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에서는 런처를 이용해서 바탕화면을 마음대로 입맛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편한 기능들이 꽤 많습니다. 제스처도 작동되고요. 아이폰은 설정만 잘하면 들고 터치 한 번으로 풀립니다. 근데 두 개, 아, 네 개가 뭡니까, 네 개가. 아, 그리고 앱도 숨길 수도 없습니다. 어디 뭐 그냥 폴더에 하나 만들어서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사용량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어, 천팔백이라는 용량에 비해서 지금 노트 텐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인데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물론 얘는 세컨로 쓰기 때문에 메인만큼 그렇게 많이 먹진 않을 겁니다. 미친듯이 게임이나 뭐 시도 때도 없이 폰을 들고 있지 않는다면은 확실히 아이폰이 배터리 관리량은 뛰어났습니다.
큰 글씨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비추드리겠습니다. 설정에서 글꼴 최고 크게 해봤자 브라우저에서는 사이즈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 안 보입니다. 나이 먹으면서 작은 글씨가 잘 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넷플릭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작습니다. 차이가 꽤 납니다. 하지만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들고 보기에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딱히 큰 화면이 아니라도 뭐 보는데 문제가 없다 보니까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더 편했습니다. 삼성페이 안 돼요. 통화 녹음도 안 돼요. 하지만 iOS 십사에서 된다는 루머가 요즘 돌아다니고 있죠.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그립감의 경우는 아이폰 에스이 투의 완승입니다. 진짜 한 손에 착 감깁니다. 노트 텐 플러스 같은 경우는 진짜 아이폰 에스이를 들고 있다가 들고 있으면은 진짜 무슨 태블릿을 드는 듯한 그런 느낌과 무게감이 엄청나게 느껴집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말 나온 김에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이백삼십일 그램, 아이폰 SE 투 백팔십이 그램, 거의 뭐 오십 그램 정도 차이가 나는데 실체감은 훨씬 더 많이 납니다. 자, 후면 디자인. 아이폰은 역시나 옛날부터 오래전부터 사과 모양 하나가 쫙 끝이죠. 사실 레드를 사고 싶었는데 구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블랙이라도 구했습니다. 원래 제가 블랙을 좋아하기 때문이죠. 자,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의 백 아우라 글로우입니다. 하, 씨디입니다. 제가 아이패드는 예전부터 계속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웬만한 앱은 알고 있었고요. 아이폰에 필요한 앱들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다 설치를 해놨지만 확실히 그래도 안드로이드에 비해 불편한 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카프리치오, 카프리치오 같은 경우는 음악 듣는 앱인데 생각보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것저것 사방팔방 다 알아봤습니다만 뒤에 백그라운드 화면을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방법은 찾지 못했습니다. 저렇게 수동으로 하나씩 하나하나 하나씩 저렇게 날려줘야 되는데 이게 또 세월아 네월아 이게 언제 끝날지 알지도 못하고, 사실 뭐 아이폰은 백그라운드 날려줄 필요는 없죠. 워낙 안정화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갤럭시 같은 경우는 자주자주 날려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방에 날려줄 수가 있죠. 저렇게 모두 닫기 버튼으로. 음. 그리고 제가 결정적으로 안드로이드를 버릴 수가 없는 이유, 윈도우 텐에서 사용자 휴대폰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피씨에 스마트폰을 연동을 시켜버립니다. 이것도 그냥 무선으로 말이죠. 보시다시피 상단 알림 뜨는 거를 이렇게 바로 알려주고요. 문자 온 것도 답장까지 바로 써서 보낼 수 있습니다. 사진 같은 경우도 그냥 바로 최근 사진 당겨서 이렇게 복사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일 또 큰 장점, 휴대폰 화면이라고 해서 휴대폰 화면을 그대로 띄워줍니다. 이 기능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편합니다. 정말 편합니다. 손가락 대신 마우스로 그냥 다 음, 가능합니다. 윈도우 최신 업데이트를 하면은 통화까지도 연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씨로 사용하는 덱스, 기존에는 모니터에다가 덱스패드를 연결해서 이렇게 덱스 화면을 띄웠는데 일반 유에스비 단자로 피씨에 폰을 연결하게 되면은 피씨용 덱스가 작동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존의 키보드 마우스를 따로 사용해야 됐었는데 기존의 피씨에서 사용하던 키보드와 마우스를 사용해서 이렇게 스마트폰 덱스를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작은 용량의 배터리 치고는 오래간다. 확실히 소프트웨어는 iOS다. 최신 칩셋이라서 버벅임이 하나도 없어 게임이든 뭐든 무지하게 빠르다. 같은 가격대의 삼성 에이 오십 번대랑 비교가 안된다. 다만 안드로이드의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던 사람과 큰 화면을 즐기던 사람이라면 불편할 수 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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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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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